안녕하세요. 이야기 들려주는 아저씨입니다. 지난번에 첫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린 이후로 벌써 열 개의 동영상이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번 주에는 아저씨가 들려주는 이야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오늘은 당신에게 가장 빛났던 순간은 언제였습니까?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. 언젠가는 꼭 책으로 쓰고 싶은 주제였는데요. 여기서 여러분들과 먼저 나누게 되었습니다. 어렸을 때 꽤 가깝게 지냈던 친구가 그런 말을 해준 적이 있어요. 사람은 어렸을 때 추억을 자양분으로 살아가는 나무와 같다고요. 제가 그 말을 선명하게 기억하는 이유는 아마도 제가 힘들고 지칠 때 저를 다시 움직이게 해주는 원동력이 제가 가지고 있는 유년 시절에 빛났던 순간이기 때문일 겁니다. 그런데 꼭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가장 따뜻했던 순간을 마음에 품고 사시는 것 같아요. 당신에게 가장 빛났던 순간은 언제였습니까? 라는 질문을 주변의 여러 사람들한테 했을 때 생각보다 크게 고민하지 않고 대답해 주었던 걸 보면요. 저에게 가장 빛났던 순간은 여섯 살 무렵 타지에서의 어느 한 장면이었습니다. 저는 아버지의 직업 때문에 여섯 살에서 일곱 살 때까지의 시간을 영국에서 보냈습니다. 여섯 살이라고 하면 누구나 그랬을 테지만 저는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영국이라는 낯선 환경에 놓였습니다. 처음 학교에 갔던 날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로 사람들이 저에게 말을 걸고 또 대답을 기다리는 그 상황이 못 견디게 불편했습니다. 혼자 바보가 된 것 같은 느낌, 또 어디론가 도망가고 싶은데 갈 곳은 없는 그런 상황. 아마도 그날이 제가 살아온 많은 날들 중에서 가장 긴 하루였을 겁니다. 다행히 앞날을 걱정할 나이가 채 되지 않았을 때라 다가올 날들에 숨이 막히진 않았지만 그 순간이 참 암담하게 느껴졌던 기억이 납니다. 사람들이 말하는 것들을 조금도 이해하지 못하는 난감한 상황에서 눈치만 보다가 수업 시간이 지나고 어찌저찌 반 친구들을 따라 점심을 먹고 다시 수업 시간이 지나고 그때는 시계도 잘 보지 못했었고 행여 볼 수 있었다 해도 몇 시가 되어야 이 시간이 끝나는지도 몰랐던 터라 지금 돌이켜봐도 한숨이 나올 정도로 답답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.
그러던 와중에 창밖을 무심하게 쳐다보았는데 저와 눈이 마주친 아버지께서 환하게 웃으시며 손을 흔들고 계셨습니다. 이제 곧 집에 가겠다는 안도감보다 낯선 공간에서 아버지를 만난 것 자체가 충격적일 정도로 행복하게 느껴졌습니다. 아버지는 학교 주차장 아스팔트와 비슷한 회색 패딩을 입고 계셨고 왼손은 뒷짐을 진 채 오른손으로 인사를 하시고 계셨습니다. 왜 보통 정말 인상적인 장면은 스냅샷처럼 머리에 확 박히곤 하잖아요. 저도 그때 그 순간이 시간이 많이 지난 지금도 선명한 사진처럼 머릿속에 떠오르곤 합니다. 어쩌면 지금 말씀드린 것 말고도 제가 살아온 시간 속에서 빛나는 순간들이 많았을 텐데 유난히 그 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는 건 나이가 들고 나서도 낯선 환경에 던져질 때가 많아서가 아닐까 싶습니다. 낯선 곳에 처음 발을 들이면 어쩔 수 없이 내가 무능력해지는 느낌, 그리고 나만 소외되는 것 같은 상황을 겪게 되잖아요. 빨리 적응을 하려고 해도 마음처럼 되는 것이 아니고 돌이켜보면 정말 어이없는 실수들도 하게 되고 그럴 때마다 어린 날의 저에게 구원 같았던 그 순간이 다시 한번 저를 위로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. 문득문득 떠오르는 어렸을 적 따뜻한 순간이 있으시다면 그 순간에 같이 계셨던 어른들께 한번 여쭤보세요. 나는 이런 기억이 있는데 그때가 언제였냐고. 그럼 신기하게도 그 순간을 저보다 더 또렷하게 기억하시는 어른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. 어렸을 때는 시간과 장소보다는 그때 느꼈던 감정을 더 크게 기억해서인지 아무리 애를 써도 구체적인 상황이 기억이 나질 않기 마련인데 어른들은 확실히 그런 부분을 더 잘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렇게 어렴풋하게 떠오르는 기억에 명확한 장소와 시간이라는 북마크를 달아주는 것도 아마 꽤 괜찮은 경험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소중한 시간을 함께했던 사람과 그 이야기를 다시 나누는 것도 무척 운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시리라 믿습니다. 어렸을 때 따뜻했던 순간이 저를 많이 위로해주기 때문일까요? 아니면 꼭 어렸을 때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도 빛나는 순간들은 언제나 있기 마련인 걸까요? 저는 어른이 된 다음에도 예상치 못했던 순간이 뇌리에 강하게 박히게 되면 시간을 들여서 자주 그 기억들을 꺼내보려고 하는 편입니다.
여행지에 처음 도착했을 때, 선명한 여름 햇살이 저를 비춰주었을 때, 그 햇살보다 더욱 선명하게 빛나는 나뭇잎들을 보았을 때, 차에서 내려 고요한 시골의 정취를 느꼈을 때, 밤새 책을 읽다가 밤하늘이 깨어나는 것을 보았을 때의 기억들은 언제고 저를 다시 그 순간으로 데려가 주곤 합니다. 비록 오늘 하루는 언제나 낯설고 내일은 불안하기 마련이지만 분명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저를 따뜻하게 해주는 순간은 예상하지 못한 시기에 저를 찾아올 것이고 저는 또 그 짧은 장면으로 오랜 시간을 위로받을 거라는 것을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 하루만큼은 가장 빛났었던 때를 떠올려 보시기를, 그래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하루를 보내시기를 기원해 봅니다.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야기 들려주는 아저씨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